회복하시고 하나님의 넘치는 은혜와 축복으로 함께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에 드리는 예배도 주님 기뻐 받아주시고 말씀을 통해 또 찬양을 통해 하나님을 더 깊이 찬양하고 만나는 귀한 시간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감사와 찬송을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계시록 사 장 팔 절 말씀입니다. 요한계시록 사 장 팔 절, 신약성경 사백사 페이지에 있습니다. 우리 함께 봉독하여 읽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네 생물이 각각 여섯 날개가 있고 그 안과 주위에 눈이 가득하더라. 그들이 밤낮 쉬지 않고 이르기를 거룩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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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여 전에도 계셨고 이제도 계시고 장차 오실 자라 하고. 아멘.
오늘 레지날드 히버라는 분의 이야기입니다. 레지날드 히버는 천칠백팔십삼 년에 태어나셔서 천팔백이십육 년에 소천을 하셨습니다. 우리 사진 한 장 띄워주시면, 네, 이분입니다. 영국 사람이고요. 영국 그 당시에는 이제 영국 국교회죠. 성공회, 성공회 목사로서 사역을 했고, 아버지도 성공회 목사님이셨고 하는 그런 가문에서 태어난 분입니다. 특별히 영국의 호드넷이라는 곳에서 생활을 했었고, 부모님께로부터 그 당시에는 교회를 아버지가 맡으면 아들도 맡았어요. <laughs> 이런 일들이 있었습니다. 아버지가 그 교회의 담당 목회자면 아들도 대를 이어서 목회를 할 경우에 대를 이어서 아들도 그 교회를 담당하게 되는 그런 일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아버지로부터 재산도 물려받고 또 교구도 물려받고, 그래서 그곳에서 이제 목회를 했었는데, 옥스퍼드 대학, 유명한 대학이죠. 아주 유명한 옥스퍼드 대학에서 학위를 받고 목회자로서 생활을 했는데, 런던의 저택에서 살 만큼 아주 부유했던 가족입니다. 그 가정에서 생, 넉넉하게 이렇게 생활을 했던 가족인데, 이 히버는 어, 부유했지만 또 가난한 사람들과 함께 이제 나누는 삶을 끊임없이 이렇게 살았던 그런 사람이에요. 그래서 호드넷이라는 시골에서 어려운 이웃들과 함께 가진 것을 나누면서 작은 교회를 섬기는 그런 삶을 살았다고 합니다. 특별히 이제 시골 환경이 너무나도 좋기 때문에 그런 시와 이 찬송을 쓰는 일을 아주 열심히 했다 그래요. 그래서 특별한 예배가 있을 때마다 이 목사님이 찬송을 만들어서 성도들과 함께 그 절기 때마다, 어떤 특별한 절기나 어떤 특별한 행사나 이럴 때마다 찬송을 만들어서 성도들과 함께 그 찬송을 부르기도 했다고 그럽니다. 그 다음 장면 보여주시면 이곳이 히버 목사님이 목회하셨던, 영국에서 목회하셨던 세인트 누가 교회입니다. 천팔백칠 년에서부터 천팔백이십삼 년까지 약 십오 년여간 목회하셨던 교회고요. 그렇게 이곳에서 어, 목회를 하시다가 음, 인도의 선교사로, 인도의 교회 담당으로 가지 않겠느냐라는 이런 어, 어떤 그런 조언을 이렇게 또 받게 됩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좀 주저했어요. 아, 나 여기가 좋은데, <laughs> 영국이 좋은데, 아, 시골 호드넷이 좋은데 왜 굳이 낯선 이방 땅 인도로 이렇게 날 보내려고 하느냐. 처음에는 좀 마땅치 않았는데 그 당시에 또 영국 국교회는 왕이 수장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왕이 가라 그러면은 가야 되는 거예요. 왕이 가라 그랬습니다.
어쩔 수 없이 인도로 가게 된 거죠. 인도로 캘커타라는 지역에 이제 부임을 해서 그곳에서 이제 목회를 했었습니다. 그 다음 장면 한 또 보여주시면, 이곳이 인도의 캘커타의 세인트 존 대성당이라고 불리는 그런 교회였습니다. 히버 목사님이 목회를 하시던 곳인데, 천팔백이십육 년 사월 삼일 그가 마흔세 살이 되었을 때 인도에서 목회를 시작하게 되었어요. 또 수많은 사람들 앞에서 또 예배를 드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그날따라 너무 더운 거예요. 인도가 날씨가 덥거든요. 인도가 굉장히 더운 나라입니다. 너무너무 더운 거예요. 예배에 인도하다가 너무 더운 거예요. 그래서 예배가 끝나고 이제 강에 너무 더위, 더위를 먹어갖고 더위를 식히려고 강에 들어갔습니다. 그러다가 사고를 만나갖고 익사를 했어요. 예. 아내가 많이 슬픈 가운데 아, 아내가 이제 히버 목사님의 낡은 가방을 이렇게 이렇게 뒤적뒤적 하다가 종이 한 뭉치를 발견을 했어요. 그 종이를 쫙 펼쳐보니까 그동안 목사님이 기록해 놓았던 찬송시 그리고 찬송가 이런 것들이 이제 뭉치로 이렇게 발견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런던의 한 출판사에 이 아내가 보냈어요. 그리고 내 남편의 유작입니다 하면서 이것을 좀 편찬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보냈는데 그 런던의 출판사의 책임자가 그 중에서 하나를 뽑아서, 아, 이 가사는 너무너무 은혜롭고 너무너무 어, 이렇게 감동이 된다 해서 그 찬송가에 곡을 붙일 사람을 수소문합니다. 존 다익스라는 작곡가에게 이 시를 어, 주고 의뢰를 했습니다. 찬송가로 만들어 달라. 그래서 탄생, 탄생된 곡이 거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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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능하신 주님, 이 찬송이 세상의 빛을 보게 된 것이죠. 근데 이 찬송은 사실 삼위일체 주일이라고 우리 교회력, 그러니까 교회가 지키는 어떤 절기 중에 삼위일체 주일이 있습니다. 그 주일 때 성도들과 함께 불렀던 곡이라 그래요. 그래서 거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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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능하신 주님, 이 찬송을 원래 불렀던 곡인데 그것을 다시 곡을 붙여서 전문가의 손길에 의해서 탄생된 곡이 우리가 부르고 있는 찬송가 팔 장 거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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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능하신 주님.
근데 이 찬송은 우리가 좀 전에 읽었던 말씀 요한계시록 사 장 팔 절 말씀, 그리고 육 절, 육 장 삼 절 말씀, 그 말씀을 읽으면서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이다. 그리고 거, 거룩하신 하나님을 천상의 천사들이 거룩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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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능하신 이시여 이렇게 고백하는 그 천상의 예배의 모습을 어, 듣고 보고 그것을 가지고 이 찬송가를 만들었던 곡이라 그럽니다. 일 절 말씀 보면은 일 절 가사에는 하나님의 전능하심, 하나님의 자비하심을 노래하는 그런 가사의 내용이고요. 이 절에는 영원하신 하나님을 찬양하는 내용이고요. 삼 절에는 눈 어두워 볼 수 없는 죄인들이 빛나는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되는 그런 장면을 그리고 있고요. 사 절에는 모든 피조물들이 거룩하신 성, 성삼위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런 모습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가사가 어떻게 보면 간단해요. 다른 것을 막 주저리 주저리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입니다. 그 하나님의 성품에 대해서 노래하고 찬양하고 있는 그런 가사의 내용이라는 것이죠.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자비로우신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복되신 주님이십니다. 그 성삼위 하나님을 향한 찬송과 경배로 이렇게 나아가고 있는 이 찬송의 고백을 이 히버 목사님을 통해서 오늘날까지 우리 대한민국 한국 찬송가에 들어가기까지 이 찬송은 굉장히 하나님의 그 본래의 속성을 노래하고 그 자체를 경배하는 그런 찬양으로 불려지게 된 것이죠. 우리 찬송가 구 장 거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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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함께 찬송하도록 하겠습니다. 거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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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능하신 주여, 이른 아침 우리 주를 찬송합니다. 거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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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비하신 주여, 성삼위일체 우리 주로다. 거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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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의 보좌 앞에 모든 성도 면류관을 벗어드리네. 천군 천사 모두 주께 굴복하니 영원히 위에 계신 주로다. 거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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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의 빛난 영광 모든 죄인 눈 어두워 보지 못하네. 거룩하신 이가 주님밖에 니뇨 온전히 전능하신 주로다. 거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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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능하신 주여 천지 만물 모두 주를 찬송합니다. 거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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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능하신 주여 성삼위일체.
우리
우리 다시 한번 찬송합니다. 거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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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능하신 주여 이른 아침 우리 주를 찬송합니다. 마음을 다해 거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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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비하신 주여 성삼위일체 우리 주로다. 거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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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의 보좌 앞에 모든 성도 면류관을 벗어드리네. 천군 천사 모두 주께 굴복하니 영원히 위에 계신 주로다. 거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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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의 빛난 영광 모든 죄인 눈 어두워 보지 못하네. 거룩하신 이가 주님밖에 니뇨 온전히 전능하신 주로다. 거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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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능하신 주여 천지 만물 모두 주를 찬송합니다. 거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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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능하신 주여 성삼위일체 우리 주로다. 아멘. 우리 일 절 가사 한번 보여주시면 이 가사를 잘 생각해 보세요. 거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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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능하신 주여, 이른 아침 우리 주를 찬송합니다. 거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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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비하신 주여, 성삼위일체 우리 주로다. 이 절입니다. 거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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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의 보좌 앞에 모든 성도 면류관을 벗어드리네. 천군 천사 모두 주께 굴복하니 영원히 위에 계신 주로다. 삼 절 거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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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의 빛난 영광 모든 죄인 눈 어두워 보지 못하네. 거룩하신 이가 주님밖에 뉘뇨 온전히 전능하신 주로다. 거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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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능하신 주여 천지 만물 모두 주를 찬송합니다. 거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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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능하신 주여 성삼위일체 우리 주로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가 천국에 가면 영원부터 영원까지 주님을 향한 찬송과 경배로 나아가는데 그때 다른 말 무엇 할 게 있겠습니까? 그저 거룩하신 주님 앞에 거룩하다 거룩하다 거룩하다. 만군의 주 여호와 우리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이십니다. 전능하신 분이십니다. 이 외에 다른 어떤 말로 주님을 높여드릴 수 있겠습니까? 천상의 예배 때 드려지는 찬송이에요. 우리가 이것을 한 번 더 하나님 앞에서 천상에서 드리는 찬송의 고백이라고, 또 우리가 훗날 주님의 전에서 주님의 나라에서 천국에서 드릴 예배라고 생각하시면서 한 번 더 일 절부터 사 절까지 마음을 다해 전능하신 주님, 거룩하신 주님 앞에 찬송으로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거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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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능하신 주여 이른 아침 우리 주를 찬송합니다.
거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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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비하신 주여 성삼위일체 우리 주로다. 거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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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의 보좌 앞에 모든 성도 면류관을 벗어드리네. 천군 천사 모두 주께 굴복하니 영원히 위에 계신 주로다. 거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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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의 빛난 영광 모든 죄인 눈 어두워 보지 못하네. 거룩하신 이가 주님밖에 니뇨 온전히 전능하신. 우리 두 손 들고 찬양합니다. 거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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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능하신 주여 천지 만물 모두 주를 찬송합니다. 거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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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능하신 주여 성삼위일체 우리. 사 절 한 번 더 찬송합니다. 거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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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능하신 주여 천지 만물 모두 주를 찬송하. 더 크게 찬송합니다. 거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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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능하신 주여 성삼위일체 우리 주. 우리 그대로 주님의 위대하신 주님, 전능하신 주님, 거룩하신 주님을 찬양하며 주여 세 번 외치고 고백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주여, 주여, 주여.
거룩하다, 거룩하다, 거룩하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거룩하신 만군의 주 여호와 아버지 하나님, 거룩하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모든 이름 위에 위대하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온 우주 만물의 주인이시며 창조주이신 만왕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주여 이 시간 주님의 거룩하심을 우리가 찬양하고 아버지 주의 이름을 높이고 아버지하며 주님을 아버지하며 경배합니다.
만군의 주 여호와 하나님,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위대하신 주님, 존귀하신 주님, 거룩하신 주님, 만유의 주님, 만왕의 왕 되시는 주님, 온 우주를 창조하신 주님, 온 우주를 통치하시는 주님, 우리를 구원하시는 주님, 선하신 주님, 위대하신 주님, 전능하신 주님, 치료의 하나님, 영광의 하나님, 존귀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거룩하신 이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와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여호와 아버지 하나님을, 아버지 성령 하나님 아버지를 우리가 찬송하고 아버지 찬양하며 아버지 경배합니다.
주님 홀로 높임 받아 주옵소서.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신 주님, 하늘 위에 하늘보다 더 높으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 모든 세상 열방을 향해 찬송받기에 합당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찬양과 우리의 경배와 아버지 우리의 높임을 하나님 받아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이름을 온 세상 모든 만물들이 다 소리 높여 찬양하며 경배하며 물이 바다를 덮음과 같이 여호와 영광을 인정하는 것이 그날 속히 오게 될 그날을 기리며 주님을 찬양하며 예배하며 경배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우리가 주님을 찬양합니다. 온 땅 위에 아버지하며 정말로 주여 주인이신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주의 이름을 높이며 하나님 앞에 참으로 우리가 엎드려 아버지 경배하며 아버지하며 주여 아버지 주님을 높여드립니다.
주님 홀로 높임 받아 주시고 주님 영광 받아 주옵소서.
하나님만이 우리의 영원하신 아버지시며 하나님만이 나의 참으로 주님 주인이시며 아버지만이 우리의 영원한 아버지심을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믿습니다.
거룩하신 주님, 위대하신 주님, 선하신 주님, 만왕의 왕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 홀로 높임 받아 주옵소서. 영광 받아 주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날마다 그 이름을 우리가 찬양하며 아버지 그 이름을 높이며 아버지 그 이름의 영광을 위하여 우리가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주님, 살아계신 주님, 존귀하신 주님, 위대하신 주님, 홀로 높임 받아 주시고 홀로 영광 받아 주옵소서.
오 주님, 우리의 삶을 통하여서 하나님 아버지 영광 받으시는 아버지 우리의 삶도 우리의 신분도 하나님의 거룩한 아버지 자녀된 그러한 삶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목소리를 다해, 우리의 생명을 다해, 우리의 힘을 다해, 우리의 뜻을 다해 주님을 찬양하오니 주님 홀로 높임 받아 주옵소서. 영광 받아 주옵소서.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 홀로 높임 받아 주옵소서. 살아계셔서 역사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창조주 구원자 통치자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위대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전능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만유의 주님을 찬양합니다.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하늘 위에 하늘보다 더 높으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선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인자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자비로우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능력 위에 능력으로 권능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 거룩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홀로 찬양받으시기에 합당하신 주님의 이름을 어찌 다 우리의 목소리로 우리의 입술로 찬양할 수 있겠습니까마는 하나님, 우리의 뜻을 다해 힘을 다해 목소리를 다해 생명을 다해 주님을 찬양합니다. 또한 평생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천국에 갈 그날까지 주님을 뜻을 다해 목숨을 다해 생명을 다해 힘을 다해 찬양하겠습니다. 우리를 향해 주님을 홀로 높임 받아 주시고 우리를 통해 주님 홀로 영광 받아 주옵소서. 거룩하신 주님, 존귀하신 주님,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우리를 통해 영광 받아 주옵소서.
살아계신 주님, 우리 성도들이 주님을 향한 간절한 심령으로 주님을 찬양하고 고백하고 노래하였습니다. 이 찬송의 고백 주님 잊지 마시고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우리의 입술을 열어 우리의 마음을 다해 뜻을 다해 힘을 다해 목숨을 다해 생명을 다해 주님만을 찬양하고 예배하며 경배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내주교통 역사하심이 거룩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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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능하신 이 여호와 하나님 외에 그 누가 있겠냐 고백하며 찬양하는 심령들 심령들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